이 버튼을 눌러 구독해줘. 질 수 없지. 받아라. 마지막이다. <laughs> 정말 그랬단 말이야? 재미있었겠다. 응, 무척. <laughs> 어? 얘들아, 저것 좀 봐. 어?
<laughs> 이 녀석들 너무 평화롭잖아. 어디 보자. 옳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줘야겠군. 거대하게 변해라! 예! <laughs> 좋아, 좋아. 그럼 난 이만.
타요, 띠띠뽀.
어? 무슨 일이야, 봉봉?
괴물이, 플라스틱 괴물이 나타났어.
뭐? 어서 출동하자. 그래. 괴물이다!
아야, 아야, 이게 다 뭐야?
멈춰라! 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예!
이게 뭐야? 아야, 아야, 아야,
어쩜 좋지? 타요!
어?
타요, 괜찮아?
레이 공주님, 네, 괜찮아요. 하지만 친구들이...
자, 이걸 받아.
어, 공주님, 이게 뭐예요?
그걸 들고 변신을 외쳐봐. 장치가 널 변신시켜줄 거야.
변신이요? 그럼 어디? 으이, 변신!
우와, 내가 탱크가 됐잖아. 타요! 예, 잘도 내 친구들을 괴롭혔겠다. 야, 야! 생각보다 버틸만 하잖아.
<laughs> 이 녀석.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이야! 오, 야, 내 몸이! 오, 아, 야, 우와, 아야, 안 되겠다. 받아라, 타요 탱크 포! 질 수 없지. 받아라. 힘내 타요. 마지막이다. 야호!
야호!
성공이야!
성공이야!
<laughs> 얍! 이야, 정말 신기한 장치야.
그러게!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다음번엔 너희도 한번 써볼래?
그래!
그래! <laughs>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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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버스 붕붕붕. 어? 어? 뭐지? 타요, 잘 있었어? 나야. 레이 공주님. 네. <laughs> 있잖아, 타요. 내가 아주 신기한 별을 발견했는데 같이 놀러가보지 않을래? 신기한 별이요? 그래. 공룡들이 있는 별인데 옛날 지구와 아주 비슷하게 생겼어. 우와, 공룡이라고요? 저 공룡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얼른 친구들과 함께 우주로 올래? 네, 지금 당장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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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어? 왜 그래, 타요? 무슨 일인데 그래? 레이 공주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아주 아주 신나는 모험이 시작될 것 같아. 이리 모여봐, 빨리빨리. 쏙닥 쏙닥 쏙닥. 뭐? 공룡? 정말이야, 타요? 그렇다니까. 어서 준비해서 떠나자. 야, 공룡이라니. 정말 재밌겠다. <laughs> 자, 다들 준비됐지? 그럼.
그럼.
자, 그럼 출발해볼까?
우와, 여기가 공룡별인가 봐. 저기 화성도 있어. 그런데 레이 공주님은 어디에 계신 거지? 그러게. 어? 저기 좀 봐. 저기 신기한 게 있어. 우와, 깨진 공룡알이잖아. 이야, 여기선 어떤 공룡이 나왔을까? 어떤 공룡이든 정말 귀여웠겠다. 그러게, 한번 보고 싶다. 어? 어? 귀여운 아기 공룡이 근처에 있었나 봐. 정말? 어? 아기 공룡이 좀 이상한데? 저건? 티라노사우루스? 와, 티라노사우루스다! 와! 절벽이다. 얘들아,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엄마야, 무서워. 갔다. 어? 저게 뭐지? 야, 아유, 어떻게 타요? 틀림없이 또 무시무시한 공룡일 거야. 어? 잠깐만. 팅. 어? 공룡이 떨고 있나 봐. 공룡이 떨고 있다고? 어? 팅. 아기 공룡? 어머, 아기 공룡이 다쳤나 봐. 괜찮아, 아기 공룡아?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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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저런, 움직일 수가 없나 봐. 내 생각엔 아마 방금 저 위에서 알을 깨고 나왔다가 띵! 우리처럼 티라노한테 쫓긴 게 아닐까? 그러다가 여기 떨어져서 이렇게 다친 거고 말이야. 팅, 팅. 어머, 맞나 봐. 가엾어라. 어떡하면 좋지? 그러게.
얘들아! 레이 공주님! 아휴, 한참 찾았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말하자면 길어요. 그보다 레이 공주님, 여기 아기 공룡 좀 치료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기 공룡? 어머, 다리를 다쳤구나. 물론이지. 여기 이렇게 클로버 스티커를 붙이고 삐리리 뿅! 팅, 팅, 팅! 우와, 됐다. 팅, 팅. <laughs> 귀여운 공룡이네. <laughs> 그런데 엄마 공룡은 못 봤어? 네, 아마 무서운 공룡들한테 쫓기면서 잃어버렸나 봐요. 저런. 팅. 공주님, 우리가 아기 공룡의 엄마를 찾아주는 게 어때요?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공룡벌 탐험도 할 겸 말이지. <laughs> 우와, 우리도 좋아요. 야하! 아기 공룡의 엄마 찾아 모험이다. 딩딩! 그런데 아기 공룡 이름을 뭘로 지으면 좋을까? 딩. 글쎄. 다이노, 디노, 디. 아, 딘, 딘 하고 오니까 딘딘이라고 부르자. 딘딘이라? 정말 좋은 이름인 것 같아. 그죠? <laughs> 딘딘, 이제부터 너희 엄마를 찾아줄게. 우리 같이 모험하자. <laughs> 딘딘! 자, 그럼 우리 한번 떠나볼까? 야호! 그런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뭔데? 딘딘은 무슨 공룡일까? 딘? 글쎄, 딘딘이 너무 어려서 잘 모르겠는데. 혹시 커서 무서운 공룡이 되는 건 아닐까? 딘. <laughs> 글쎄, 근데 풀이나 열매를 좋아하는 걸 봐서는 온순한 초식 공룡인 것 같은데? 휴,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응? 저길 봐! 열매를 먹는 공룡이 또 있어! 냠냠냠, 냠냠냠. 어? 정말? 열매를 좋아하는 걸 보니 저 공룡이 딘딘의 엄마 공룡이 아닐까? 뭐라고? 글쎄, 별로 닮아 보이진 않는데? 혹시 또 알아? 딘딘이 커서 뿔이 생길 수도 있잖아. 원래 코뿔소도 아기 때는 뿔이 없다고. 아, 그래? 그렇다니까요. 빨리 가봐요. 어서 와, 타요.
안녕, 공룡아.
그래, 안녕. 무슨 일이야?
우린 이 아기 공룡 딘딘의 엄마를 찾고 있어. 혹시 어떤 공룡인지 아니? 딘딘.
글쎄.
저기 있잖아. 혹시 너랑 같은 공룡은 아닐까?
뭐라고? 아니야. 우리는 두 발로 걷지도 않고 생김새도 많이 다른걸?
틴.
난 트리케라톱스라는 공룡인데 얼굴에 뿔이 3개가 있어서 그런 이름이 붙었어. 이렇게 앵무새처럼 생긴 입으로 나뭇잎과 열매를 먹고 산단다. 난 초식 공룡이지만 무시할 수 없는 힘도 갖고 있지. 웬만한 육식 공룡쯤은 입불로 이렇게 하면 다 날아가 버린다고. <laughs> 맞아.
멋있다.
정말 강해 보인다. <laughs>
무서운 티라노사우루스야. 걱정 마. 트리케라톱스가 해결해 줄 거야. 저런 육식공룡쯤은.
얘들아, 저건 웬만한 육식공룡이.
뭐?
하나,
어? 뭐라고?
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트리케라톱스?
셋, 뛰어!
어? 으아! 버스 살려! 아, 어떡해. 이번엔 정말 붙잡히고 말 거야. 공주님, 절 변신시켜주세요. 제가 티라노의 주의를 끌어볼게요. 그래, 타요. 간다, 야! 루프리, 루브리, 루프리, 루! 우와, 우와. 야, 됐다! 야! 우와, 좋았어! 간다! 메롱, 메롱! <laughs> 아유, 아유유유유. 어머, 괜찮아, 타요? 우리가 도와줄까, 타요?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요, 공주님. 이래도 잡을 수 있나 한번 보자. <laughs> 여기지롱. 이번엔 어림없을걸. 너 잡아봐라. <laughs> 저기 타요다. 겨우 따돌렸네. 으차. 돌아왔네, 타요. 네. <laughs> 고생했어, 타요. 뭘요? <laughs> 그나저나 딘딘의 엄마를 아직 못 찾았네요. 틴. 아무래도 좀 더 돌아다녀봐야 할 것 같아. 그래도 무지무지 신나는데? 또 무시무시한 공룡이나 악당이 나타나면 다음번엔 이 로기님이 흐차! 헤이차! 헤이차!
아이 참, 로기. <laughs> 그럼 다시 한번 길을 떠나볼까?
좋아!
좋아! 자, 그럼 출발!
<laughs> 공룡도 뭐 별거 아니잖아.
<laughs> 야!
어? 웬 녀석이냐?
하하, 난 로기님이시다. 죄 없는 공룡을 괴롭히다니 용서할 수 없지. 야!
아니, 이 녀석이?
하하! 야! 차! 조금만 쉬었다 가자, 타요. 응? 그럴까? 저기 그늘이 있는데 저기서 쉬었다 가자. 그래, 그게 좋겠다. 딩딩. 아휴, 이제야 좀 쉬겠네. 응? 아! 어? 아야야야. 으아! 무슨 일이야, 로기? 아, 가시덤불을 밟았어요. 잉, 아파라. 어휴, 많이 아팠겠다. 그러게, 다들 조심하는 게 좋겠어. 네, 공주님. 어? 여기 또 가시가 있잖아. 얘들아, 여기도 조심해야 할 것 같아. 길다란 가시가 있어. 응, 고마워, 가니. 어? 근데 이 가시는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어, 그러게. 가시가 길쭉한 게 엄청 위험해 보이잖아. 신기하게 생겼네. 우와! 저건 공룡이야. 어? 아, 초식 공룡이잖아. 어? 뭐지? 어? 에? 바보 공룡인가? 킹? 아, 여기 있다. 이 공룡은 스테고사우루스라는 공룡이야. 여기 보니까 스테고사우루스는 꼬리에 있는 긴 가시와 등에 나 있는 골판이 주요 특징이래. 그리고 지금 본 것처럼 머리랑 뇌가 작아서 공룡들 중에서도 똑똑하지 못한 편인가 봐. 에게, 뇌가 호두할 만하잖아. 어이야, 바보 공룡 맞네. 아이 참, 로기. 와, 신기하다. 그래도 가시 달린 꼬리가 엄청 강해 보여. 그러게, 정말 재미있는 공룡이다. <laughs> 팅팅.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잘 있어, 스테고사우루스. 이야, 오늘 날씨 정말 좋다. 그러게. 어?
어? 아까 그 바보 공룡 소리잖아. 뭔가 이상해. 스테고사우루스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봐. 우리 한번 저쪽으로 가보자. 그래.
<laughs> 공룡도 뭐 별거 아니잖아.
<laughs> 그러게, 완전 재밌잖아. 어? 우주 해적들이잖아. 어떡해, 스테고사우루스가 괴롭힘 당하고 있어. 용서할 수 없다. 이번엔 나한테 맡겨 타요. 레이 공주님, 저 녀석들 혼 좀 내게 저 좀 변신시켜주세요. 그래, 로기. 알았어. 야! 루프리 루브리 루프리 루. 야! 차! 좋았어. 기다려라, 이 악당들. 로기님이 나가신다. 야! 야! 야!
어? 웬 녀석이냐?
하하, 난 로기님이시다. 죄 없는 공룡을 괴롭히다니 용서할 수 없지. 야호!
아니, 이 녀석이 어디 있는 거지?
헤헤, 못 찾겠지?
모습을 드러내라!
하하, 소원이라면. 야! 차! 야호! 맛이 어떠냐? 하하!
이 녀석 두고 보자!
야호! 다들 봤지? 이 로기님의 활약을! 대단해, 로기. 헤헤, 이 정도쯤이야. 헤헤, 스테고사우루스, 괜찮아? 다행히 크게 다친 데는 없어 보여. 그나저나 우주의 적들이 또 나타날 텐데 큰일이네. 걱정 마세요, 레이 공주님. 우주의 적이 나타나도 저희가 물리쳐 드릴게요. 저희에게 맡겨만 주시라고요. 맞아요. 걱정 마세요, 공주님. 고마워, 얘들아. <laughs>
뭐라고? 이 바보 녀석들! 너희들은 악당의 수치다! 면목 없습니다, 대장. 어쨌든 레이 공주가 공룡별에 있단 말이지? 네, 맞습니다. 뭐더래? 당장 공룡별로 이동한다! 네, 알겠습니다, 대장. <laughs> 이번에야말로 레미 공주를 납치하고야 말 테다. <laughs>
예?
아니,
응? 딘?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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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로기. 딘딘이 놀라잖아. 딘딘. 아이고, 괜찮아, 딘딘. 딘. 미안해, 딘딘. 재밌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 실패네. 어떻게 하면 딘딘이랑 재밌게 놀아줄 수 있을까? 딘딘도 또래 친구가 있으면 재밌게 놀 텐데. 그러게. 어서 딘딘이 친구들도 사귀고 해야 할 텐데 걱정이네. 어? 아... 우와, 딘딘 또래의 공룡이야. 어, 로기! 저기 있잖아, 아기 공룡아. 쉿, 조용하세요. 어? 왜? 아참, 도망갔잖아요. 아, 사냥 중이었구나. 미안. <laughs> 그런데 무슨 일이세요? 저기 있잖아. 우린 지구에서 온 꼬마버스들이야. 여기 딘딘이라는 아기 공룡의 엄마를 찾아주고 있는 중인데 딘딘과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딘. 우와, 좋아요. <laughs> 안녕, 딘딘. 난 피노라고 해. 반가워. 딘딘. <laughs> 기뻐하는 걸 보니 정말 좋다. 그러게. 딘딘. 딘? 엄마야, 육식공룡이다!
어? 아들, 어디 갔나 한참 찾았잖니. 그나저나 우리 애기 벌써 먹이도 구할 줄 알고 대단한걸.
딘딘. 안 돼, 엄마. 얘는 내 친구야.
그러니? 그럼 어쩔 수 없지.
딘. 어휴. 아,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그래, 안녕 얘들아.
아주머니, 저흰 여기 이 아기 공룡의 엄마를 찾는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글쎄다. 우린 물가에 사는 육식공룡이라 초식공룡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구나.
그렇군요. 그런데 육식공룡인데 물가에 사신다니 신기해요.
허허허, 그렇지? 우린 스피노사우루스라고 이런 물가에서 물고기를 먹고 산단다. 여기 등에 있는 넓은 돌기가 특징이지.
우와.
또 있단다. 우린 악어 같은 입과 날카로운 이빨이. <laughs> 응?
아니, 저건 우주의 분리?
<laughs> 레이 공주를 데리러 왔다. 어서 공주를 내놓아라.
이 녀석 어림없다.
저건 뭐지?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어서 피하세요, 스피노 아주머니.
<laughs> 받아라!
받아라!
피노, 아주머니, 어서 피하세요.
<laughs> 이 공룡은 겁도 없군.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엄마.
이 녀석들 감히 내 애를 공격해? 가만두지 않겠어! 이 공룡은 뭐지?
어이구, 엄청난데요, 대장.
이러다 우주선이 망가지겠어요. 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예? 야, 라니. <laughs> 자, 이번엔 내 차례다, 블리.
에?
예?
아니,
이 녀석들! 야호! 해냈다. <laughs> 정말 멋졌어요, 라니 누나. <laughs> 뭘. 그리고 엄마도 최고였어요.
허허허허, 그랬니? 사랑한다, 아들.
<laughs> 보기 좋다. <laughs> 어? 딘딘. 딘딘, 너도 꼭 엄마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래, 맞아. 우리가 꼭 찾아줄게, 딘딘. 딘딘. <laughs> 그럼 다시 한번 힘내서 또 가볼까? 좋아. 안녕히 계세요, 스피노 아주머니. 잘 있어, 피노. 잘 가.
잘 가거라, 얘들아.
네.